다시 돌아온 바닷가 왠지 그녀도 왔을까. 여기저기 둘러보아도 부서지는 파도 소리만. 뚱보 아이스크림 아저씨 혹시 그녀를 보셨나요? 쭉쭉 빵빵 날씬한 다리 그녀 찾아주세요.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브릿지. 이름도 성도 몰라요. 용기로 훔친 첫 키스, 수줍었던 그녀 얼굴 떠오르네요.
미국의 방송가인 오프라 윈프레의 감사일기 작성 원칙에는 긍정문으로 쓴다. 때문에가 아니라 덕분에로 쓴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감사합니다로 매듭짓는다랍니다. 찌는 듯한 무더위 속에서 지치기도 하지만 부정에서 긍정으로, 때문에에서 덕분으로 바꿀 수만 있다면 좀 더 시원한 여름이 되겠죠. 안녕하세요. 함께 있으면 즐거움을 주는 비타민 윤희입니다.
오!
이 시간 함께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원한 방송 유린 에프엠하고 함께해요. 둥이둥이 귀염둥이입니다.
더우시죠?
네.
곧 시원한 가을이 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날씬입니다.
단풍이 기다려지는 하루네요. 안녕하세요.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음.
우와,
우와, 저는 아주 추운 겨울이 기다리고 있는 반에 반에 또 반에 바나니입니다.
아우, 추워요.
<laughs>
<laughs>
어우, 시원한 아이스 커피가 생각나게 하는 생각나게 하네요. 안녕하세요, 민들레입니다.
네.
정말 무더운 여름이죠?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요.
너무 더웠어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모습들이 여전하네요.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날씨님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그쵸?
가는 세월을 잡을 수가 있나요? <laughs> 좋게 봐줘서 고마워요. <laughs>
네.
네.
그럼 시원한 퀴즈 귀염둥이님이 준비하셨다고요?
키스는 아니죠?
퀴즈. <laughs>
<laughs> 네.
아우, 생각만 해도 덥다, 키스.
시원한 <laughs> 한지 오래돼서 잘 기억 안 나요. 자, 첫 번째 퀴즈 나가겠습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사용되는 향료로 케토스, 죄송해요. 캐스토리움이라고 하는데요. 이 향료는 어느 동물의 어디에서 채취하는 걸까요?
아, cats 하는 거 보니까 고양이 아닐까요?
아, 발음이 그랬는데 캐스예요.
아, 캐스예요?
캐스토리움.
cats가 아니라? 음.
어, 그래도 아, 힌트요.
힌트 좀 주세요.
어, 이 친구들은 강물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가
아, 수달.
이거 이거군요. <laughs>
아, 그럼 수달.
아, 수달하고 비슷한 친구예요.
아, 비슷해요?
네.
아, 저요.
음.
네네.
혹시 비버?
어, 비버.
오.
맞아요. 이 비버라는 동물의 신체 부위 중에 한 군데거든요.
네.
음.
어,
그럼 혹시,
아, 배꼽.
아, 배꼽. 네, 배꼽도 문지르면 냄새가 나죠. 어디가 <laughs> 냄새가 나는 곳이에요.
어,
똥꼬라 그러던데.
어, 아,
아, 딩동댕. 맞아요. 비버의 항문에서 채취하는 거라고 합니다.
아,
어.
네.
그렇군요.
두 번째, 어, 두 번째 퀴즈가 나오는데.
어머, 그걸로 아이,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요?
네?
그걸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만든다고요?
향로로 하잖아요.
어, 향료를 쓴다는 거죠.
향료를 쓴다는 거예요? 근데 향이 좋던데. 맛도 맛있고.
어, 저도 투게더 아이스크림 바닐라 맛 좋아하는데,
음.
좋으니까 쓰겠죠?
어머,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음, 음.
저도. 어, 새로운 걸 알았네.
그러니까요.
유레카.
그러게.
<laughs> 네, 두 번째 퀴즈입니다. 하루살이는 하루를 산다고 하잖아요. 왜 하루만 살까요?
어허.
어허. 얘네들 왜 하루만 사나? 허허.
음.
더워서?
하루만 살고 죽으니까 하루살이죠.
설마.
밥맛이 없나?
아, 그럼 혹시 밥을 못 먹는 거 아닐까요?
밥을 뭐, 영양분 섭취가 안 되니까 하루만 살다 죽는 거 아닐까요?
에? 아, 과학적인 건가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아, 네.
<laughs>
생각 안 해봤어요. 어.
걔네들도 이 세상이 너무 힘든 거 아닐까요?
아, 민들레님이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laughs>
입이 없는, 입이 없어서가 아닐까요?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딩동댕.
오.
어머.
어, 고민한, 어, 역시.
아, 맞구나.
네, 입이 없어서 한다고 그러네요. 신기하죠?
오,
아니,
네.
완전
네.
입이 없는 곤충도
신기하다.
참
있네요.
그러니까 처음
<laughs> 입이
신기하네요.
알았어요.
없네요.
와,
처음 알았네, 진짜.
어,
아, 좀
어머, 어머, 어머,
자,
신기해요.
웬일이야.
이제 그만 신기하시고, 이제 마지막 <laughs> 문제입니다.
벌써요?
네. <laughs> 근데 이거 좀 어려워요.
음,
얼마나요?
자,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릴 때 내는 감탄사인데요. 순 우리말이에요.
음.
아, 순우리말?
네.
아, 그거 네이버, 네이버 검색해봐야 되겠다.
아이고, 이거밖에 없는데.
아, 맞아. 아이고, 뭐 그러잖아요. 근데 힌트, 힌트.
으라차차차.
다섯 자.
다섯 자?
으라차차차차.
자, 으라차차차차차. 여섯 자네요.
여섯 아니, 하나 빼면 될거 아닐까? <laughs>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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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되네.
아, <laughs>
<laughs> 다섯 자 만들려니까 말이 안 되네요. 어,
어디다 무거워? 어디다 무거워 하는 거.
아, 다섯 자네요. 틀렸어요, 근데.
어디다 무거워.
어,
순 우리말이래요.
순 우리말이 어렵긴 해요.
어기여 영차. 어기여 영차.
애쓰셨어요.
아니에요?
네네.
<laughs>
<laughs> 저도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
어, 그러면 힌트 좀 줘봐요.
네, 힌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힌트가 없어요.
아,
그냥 제가 말씀드리면 같이 따라해봐요. 자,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으뜸으로 차.
<laughs>
어뜨무로차.
네, 으뜸으로 차. 시작. 으뜸으로 차.
어뜨무렇다.
무슨 뜨거워, 뜨거운 차 이름 같아요.
라고. <laughs> 그러니까요.
어뜸으로 차. <laughs>
네, 이 말이 순 우리말이라고 했어요. 네, 함께 알아보고 싶어서 내보았어요.
음.
오,
아,
감사합니다.
귀염둥이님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동물 퀴즈와 재미있는 우리말 관련 퀴즈를 내보았는데요. 광고 하나 듣고 박박바가지 구연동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우리들이 꾸미는 여러분의 유린 에프엠.
자, 박박바가지의 역할 윤희 해설입니다. 귀염둥이, 도둑, 동물 흉내, 코끼리, 바가지, 날씬이, 할머니, 민들레, 도둑, 동물 흉내, 닭, 고양이, 클레오파트라, 할아버지 역, 바나니, 쥐, 강아지, 송아지 흉내입니다.
아주 아주 먼 옛날 따지기 좋아하는 할머니가 할아버지와 단둘이 살고 있었어요.
허허, 거봐. 맞아, 맞아. 내 말이 맞다니까.
그런데 할아버지는 부스스 눈을 뜨고는 이렇게 말을 하지 뭐예요.
뭐? 도둑? 에이, 그럴 리가. 아마 마루 밑에서 쥐새끼들이 오락가락하는 소리겠지. 어서 잠이나 자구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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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아니, 아니요. 쥐소리보다는 유달리 크단 말이에요.
아, 그럼 쥐보다는 큰 고양이겠지.
야옹, 야옹.
맞아, 맞아. 내 말이 맞다니까. 고양이야, 고양이.
아니에요. 고양이도 아닌 것 같아요. 혹시 영감 한번 나가보시구려.
아, 귀찮아. 고양이 소리보다 크면, 아, 그렇지. 그럼 동네 누렁이 개겠지.
도둑이 개 짖는 소리를 흉내내는 거예요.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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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거봐, 맞아, 맞아. 내 말이 맞다니까. 개야, 개.
아니에요. 개소리를 내가 모를까 봐요. 달라요, 달라.
아, 거참. 다르면 닭이겠지.
도둑은 얼른 닭소리를 흉내냈어요.
꼬꼬대, 꼬꼬대.
거봐, 맞아, 맞아. 내 말이 맞다니까. 닭이야, 닭.
아니, 아니. 닭보다는 소리가 몹시 크단 말이에요.
아, 그럼 송아지겠지.
이 말을 듣고 도둑은 또 얼른 송아지 소리를 냈어요.
엄마, 엄마, 엄마.
거봐, 맞아, 맞아. 내 말이 맞다니까. 송아지야, 송아지.
아니, 아니에요. 송아지 소리보다는 송아지가 왜 테마리에 와서 울겠어요?
송아지도 아니면, 어, 그 뭐더라? 코끼리인가?
꼭 코끼리? 음.
코끼리 소리를 흉내냈지요.
끼리끼리 코끼리 끼리 끼리끼리.
아니, 저게 무슨 소리지요? 영감, 어쩌면 좋아요. 어서 나가보셔요.
맞아, 맞아. 내 말이 맞다니까 그러네. 코끼리야, 코끼리.
어그적 어그적 부엌으로 돌아온 할아버지는 이리저리 살폈어요.
가마솥에도 없고 아궁이 속에도 없고 뭐가 있다는 거야?
그때 두리번거리던 할아버지는 물속에 있는 도둑을 보고 말했어요.
엥? 이게 뭐야? 바, 바, 바가지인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도둑?
그러자 도둑이 바가지 소리를 흉내냈어요.
빠가빠박 빡빡빠가 빠가박 빡빡빠가 바가지.
허허, 바가지로군. 에잉, 이제 들어가 다시 잠이나 자야겠다.
영감, 아 그래, 그게 무슨 소리였어?
허허, 그 소리는 박박 바가지 소리였어. 어서 잠이나 자라고.
아니, 아니요. 영감이 틀렸다오. 바가지가 어떻게 소리를 내요?
하고 참 맞아. 내 말이 맞다니까. 바가지야, 바가지.
아니, 아니요. 바가지가 어떻게 소리를 내요?
에이, 어서 잠이나 자라고. 드릉 드르렁 쿨.
닭장 속에는 암탉이,
꼬꼬대 꼬꼬.
외양간에는 송아지,
엄마, 엄마.
부뚜막에는 고양이,
야오 야오.
문간 옆에는 바둑이, 망망망망망망망. 닭장 속에는 암탉들이, 외양간에는 송아지가, 부뚜막에는 고양이가, 문간 옆에는 바둑이. 망망망망.
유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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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네, 유린 소식입니다. 민들레님 전해주시죠.
네, 유린 소식입니다. 이하 저희 유린 원광종합사회복지관에서 연 이 회 소식지를 발간하는 거 알고 계시죠? 이번엔 처음으로 이북으로 제작했다고, 이북으로 제작했다고 합니다. 이북은 일렉트로닉 북으로 말 그대로 전자책 의미하는데요. 이북 경영에 맞게 환경을 생각하여 이북으로 제작한다고 합니다. 저희 기관 소식지를 보고 싶으시죠? 저희 지금 저희 방송이 업그레이드된 유튜브 아래 링크를 꾹 눌러주세요. 저희와 지역 주민들의 이야기를 담긴 소식지를 바로 보실 수 있답니다. 추가로 하나 더 홍보하겠습니다. 저희 기관에 카카오톡 채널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격주로 수요일마다 기관 소식을 올린다고 하네요.
음.
프로그램, 프로그램 참여자 모집 등 유, 유익한 소식들을 올린다고 하네, 하니 꼭 친구 맺어주세요. 카카오톡 채널 또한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요즘 일 인 가구가 많이 늘고 있는, 있는데요. 유린원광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지역의 일 인 가구를 만나려고 발로 뛰고 있고 다양한 주, 주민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으라차차 탁구를 <laughs> 알려드리는 모임, 중년 남성분들의 나들이와 요리교실 모임, 트로트 노래교실과 체조 모임, 그리고 건강차 배우기 및 손 마사지 모임이 있습니다.
오.
이외에도 다양한 활동과 지원이 있으니 도움이 필요한 일 인 가구가 있다면 언제든 스스로 또는 공유하여 연락주세요.
네.
온기 시그널은 서울시 사회복지관 협회에서 지원하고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와 현대산업개발이 후원합니다.
와우.
오.
저는 여기서 그 트로트 노래 교실에 관심 많아요.
아, 그래요?
음, 그렇군요.
음. <laughs>
트로트 요즘 재밌죠?
그렇구나. 체조 모임도 있고 요리 교실도 있고.
보이는 라디오.
유린에프엠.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행복이란 무언가를 새로 얻음으로 인해서 얻는 게 아니고 이미 가진 것을 인지하고 그것에 대해 감사함으로 인해서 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나에게 있는 것으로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하세요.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 대로 그대 사랑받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뚜루뚜루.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